안녕하세요, 솔문입니다. 업무를 하다 보면 엑셀을 많이 만나잖아요. 이런 엑셀을 읽어서 업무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? 해보겠습니다. 명칭부터 규격 단위 이렇게 네 칸을 예, 데려가고요. 복사를 누릅니다. 그럼 점선이 생기잖아요. 잠깐 내리고요. 저희 적산 프로그램이 합니다. 파일, 세공사, 건축공사 그냥 누르세요. 또 클릭하고요. 마우스 우측에 산출 공정을 만들어야 됩니다. 또 클릭합니다. 빈 곳에 마우스 우측 누르면 이게 뜹니다. 이게 안 뜨면 안 돼요. 임의 코드요. 엑셀에 있는 게 싹 이리 올라왔거든요. 혹시 뭔가 빠져 있으면 적으셔야 돼요. 이렇게 단위는 꼭 보셔야 됩니다. 근데 여기는 지금 천매로 되어 있고요. 벽돌은 매로 되어 있어요. 그렇죠? 시멘트 벽돌 여기 있나요? 예, 매로 되어 있잖아요. 이런 경우에 해결책이 있어야 됩니다. 시작합니다. 쫙 드래그하고요. 도구, 요 기능이 되게 멋있어요. 착 누르면 일련 번호가 착 생깁니다. 이거 중복 안 되게 쓰기도 귀찮거든요. 캐드를 엽니다. 이 기능 꼭 배우셔야 됩니다. 캐드도요. 요 플러스를 눌러서 새 도면 만들어서 이곳에 이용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. 자, 적산 프로그램 열고요. 캐드의 이 기능 요거 잊지 마세요. 여기 두 번째 줄. 이건 저 찍지 말고요. 좀 떨어져서 이건 저렇게 찍으세요. 최대한 떨어져서. 예. 근데 이런 게 좀 잘 안 보여요. 여기만 뭐 잘 보이게 색깔을 줄 수도 있고요. 예. 또는 전체를 색깔 줄 수 있는데요. 가공에 여기는 꼭 아셔야 돼요. 색깔 쓴 기능이거든요.
그런데 하기 전에 이렇게 보면, 예, 또는 이렇게 키면 이것도 아셔야 돼요. 일구일 누르면 저희가 다루는 것만 보여요. 이구사 클릭, 색깔 씁니다. 선택, 엔터 그러면 번호수로 나오거든요. 이 번은 노란색. 노란색이 가장 무난합니다. 이에스씨 하고요. 도면 전체 켜기. 잘 보이죠? 예쁘게 보이잖아요. 그 다음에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요 알디씨를 누르고 요 비고란 코드만 이렇게 박스를 그려요. 박스를 클릭하고 영을 네 번 칩니다. 준비 다 됐거든요. 이쯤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번 하세요. 바탕화면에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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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기념으로, 예. 이렇게 누르면 이름이 바뀌면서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지는데요. 여기서 이제 캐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라인 또는 폴리선으로 그려야 되겠죠? 그리기 전에 직교를 키십시오. 이렇게. 여기도 꼭 키세요. 이거. 키는 게 도움이 됩니다. 라인을 클릭하고요. 선을 이렇게 그리거나 이렇게 해서 번호를, 어, 숫자를 치면 뭐 오천 그러면 오 미터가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선을 그리겠죠. 벽돌이니까요. 여기 보면 쌓기는 일 번이고요. 벽돌 매수는 어디 있죠? 여기 있네요. 오십구 번입니다. 오십구 번. 오십구 번 잘 안 보이네요. 아까 잘 보이는 거 여기 이 번 이렇게 볼 수 있다고 그랬죠? 자, 백팔십칠 누르고요.
이렇게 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예. 여기다가 높이를 한 삼 미터? 삼천이 아닙니다. 삼천 난리가 납니다. 이렇게 되면 기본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여기서 관리에 사이삼 클릭 클릭 엔터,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제 보시면 이쪽으로 천매라고 된 것도 들어오고 매도 들었잖아요. 이게 핵심입니다. 자, 천매는 어떻게 되죠? 영 점 오 비 칠십오 장 나누기 천이죠. 매는 칠십오 장입니다. 이거 안 적으면 여기, 여기가 해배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value를 쓰는 게 되게 이거 재밌거든요. 단위를 보고 환산하는 거죠. 이제 평소대로 하시면 됩니다. 문자에 사이로 해서 영 엔터 치면 창호가 되고요. 사이로 여기도 한번 할까요? 이런 식이 되겠죠. 하여튼 창호를 쓸 때는 영, 안 쓸 때는 뭐 영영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자, 가공에 일팔칠에서 높이 들어간 거 기억나시죠? 이건 이 점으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. 예. 적산 준비 다 됐거든요. 관리에 벽체 마감에 이것 따로 이렇게 할 수도 있, 있을 거고요. 여기 보면 길이에다가 높이에다가 창호 빼서 천매로 환산한 거죠. 벽체 마감 여기는요. 예, 칠십오 매로 환산된 겁니다. 그러니까 아니 이 면적을 매로 환산한 겁니다. 확인할 때는요. 일팔칠 누르고 칠십오로 곱한 거죠. 면적에다가. 예. 그리고 여기는요.
칠십은 나누기 천을 한 거죠. 일 점 영 기 같은 건 백사십구인가요? 네, 그런 건 여러분들이 이제 주변에 물어보시면 돼요. 일단 이 기능은 아셔야 자유롭습니다. 그 나머지는 이런 협의에 들어간 건 뭐 건드릴 게 없을 거고요. 여기다가 뭐 해볼까요? 음, 바닥 한번 해볼까요? 화강석 붙이기? 비닥이로 되었네요. 마음에 안 들어요. 타일 떠붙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닥 사십 번입니다. 이만큼 해서 사십 번이라고 합니다. 관리에서 사이삼만 클릭하고 이것만 해주면 땡이라니까요. 그럼 이게 이미 무엇인지 압니다. 협의니까 건드릴 게 없겠죠. 바로 바닥 천장 선출로 해결되는 것입니다. 협의잖아요. 예, 이런 정도만 아시면 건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예, 꼭 연습해 보세요. 그래서 어색하지 않으셔야 됩니다. 마칩니다.